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 연구위 팀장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액션스퀘어입니다. 액션, 액션스퀘어. 사실 이 종목이 이제 유월 말 칠월 초였죠. 그때부터 거래량이 점진, 점진적으로 이제 늘어나면서 최근에 급등을 했었죠. 그때 이후에 뭐 두 배 이상 올라갔다가, 음, 칠월 중순 이후 뭐 십구일 날 고점을 찍고 그 이후에 좀 조정을 보이면서 눌림목을 줬다가 오늘 다시 거래량 수반하면서 급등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기간틱 X라는 그, 그러니까 새로운 그 게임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나왔던 뉴스가 그 백오십 개국이었나요? 그 이제 해외 글로벌 그 신작 게임을 예, 순차적으로 론칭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과거에도 이렇게 신작 게임들에 대해서 론칭 이슈라든지 어떤 매출 이슈들이 있을 때 주가들이 잠깐 잠깐 움직이긴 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그게 강한 모멘텀이 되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모멘텀은 됐는데, 최근에는 그 게임주들을 보시면 칠월 달에 좀 특징적인 종목들이 꽤 있었어요. 네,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일단은 유월 달에 중국에서 판호 재개를 할 거라고 했었는데 그게 무산됐고요. 그래서 칠월 달에 좀 기대감이 있었고, 그리고 칠월, 팔월은 대표적인 바캉스 시즌이죠. 그리고 또 학교에서는 어, 방학을 하는 시즌이고요. 그래서 게임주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여름, 겨울 그렇게 어떤 vacation이라든지 바캉스라든지 방학 시즌에 어, 좀 계절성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게임주들이 어떤 그런 계절성이 있었기 때문에 칠월 달에 좀 좋은 흐름들이 나왔었고요. 근데 이 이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신작 게임이 그동안 이제 좀 부재했었고 매출도 부진했는데 그 기대감들이 좀 더 실려 있는 그런 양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투자 심리가 굉장히 많이 위축되어 있고, 어, 그 대부분의 종목들이 빠지다 보니까 그 단기적인 작은 이슈에도 좀 민감하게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급이 압축돼서 일부 특정 종목들에만 쏠리는 그런 경향들을 보이다 보니까 어떤 작은 그런 이슈에도 트리거가 돼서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종, 그 게임이, 그러니까 또 동사에서 그 발표한 신작 게임이 어느 정도 매출이 나는지는 사실 향후 좀 더 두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 이게 단기적인 이슈에 좀 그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만약 시장이 또 조금 풀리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어, 차익 매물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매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일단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예, 거래가 굉장히 많이 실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어요. 근데 과거에 보면 사월 달에도 어, 거래량이 지금 거래량보다 더 많이 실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서는 전고점까지는 뻗어 나갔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예, 뻗어 나갔어야 되는데 사실 그러질 못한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여기까지는 갔었어야 되는데 뻗어나가지 못하면서 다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런 모습도 N자형 반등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요 고점이고요. 여기서 십자형 반등에서 빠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 다만 요거를 돌파를 하게 되면 이제 주봉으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오천 원까지는 조금 열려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다만 어, 제가 생각할 때 강한 이슈는 모멘텀이 아니기 때문에 어, 크게 갈 종목은 조금 사실 어렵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시장 자체가 지금과 같이 계속 약하다라고 하면 overshooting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말 그대로 overshooting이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는 빨리 빠져나오고 나오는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